제가 이제 딜 구조가 나오기 때문에. 알로 오라고. 여기 와, 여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뭐해 쟤? 아니 펭귄아, 일로 와, 빨리 와서 나라 나라 보자 한번. 아, 뭐하냐고 얘 또. 아, 첫 판부터 진짜 뭐해?
일한다, 백수놈아.
왜 일하면 게임을 처할 거면 게임을 하든가, 일을 할 거면 일을 하든가, 하나만 하세요. 대가리 확 깨버리기 전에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그래 새끼야, 이렇게 오면 되잖아. 바로 Let's get it. 저기 안 뒤진다고요? 와, 뭐야 이 새끼, 뭐야 이 새끼, 나 승전보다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아, 더러워! 본거 계속 끌고 가야 되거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, 좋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으흐, 개꿀. 으흐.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얘를 잡아주면 됩니다.
전장의 지배자.
요렇게. 새끼로 나 이거. 잠깐만, 이거 잠깐. 안 돼! 안 돼! 안 돼, 김오디 무조건 지켜야 돼, 무조건 지켜야 돼.
전설의 추. 도저히 막을 수
니가 나한테 타고 오면 뭐 어쩔 건데. 이래라, 너 뭐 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뭐, 그거.
트리플 킬.
아, 김어디!
마무리.
아, 이지하네, 첫 판부터. 아, 씨, 이렇게 또 폼이 올라와 버리면 안 되는데. 아, 이거 내 실력 들키면 안 되는데. 어우. 제가 전판에 이렇게 캐리를 했기 때문에 배우 양보도 받는 겁니다. 어? 이거 보고 누가 양보를 안 해. 이 밑에는 어제잖아. 밑에는 어제여서 괜찮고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아, 이번 판은 상대 정글 뭐냐? 다이애나네요. 다이애나. 요새 다이애나가 버프를 받고 나서 좀 많이 보여요. 근데 제가 항상 얘기 드렸죠. 저는 막 새로 나온 신챔프 뭐 비에고 나왔을 때 뭐 정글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새 뭐야 모르가나 정글, 다이애나 정글, 이렇게 저는 새로 나온 애들, 그 신참 애들을 가만히 못 두는 그런 약간 꼰대 성향이 있어가지고 한번 참교 가겠습니다. 정글러 니들이 정글에 오기엔 아직 그 정글 라인의 그런 위계 질서는 아직 니들이 충분히 더 배우고 와야 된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.
엥 뒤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플래시 두 개 썼는데 죽어야지. 니가 뭐 어떻게 살아. 야야. 근데 자신 있나? 자신이 있나? 자신 있냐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신 있냐고? 이게 뭔데? 어? 어디 씨, 네가 정글을 오기엔 아직 일러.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너 내가 여기 있는데 그렇게 밀으면 되겠어? 친구야, 되겠어? 어? 어? 너 느낌 왔지? 지금 너 뒤졌다는 느낌이 와버렸어. 와버렸거든. 뒤져. 응? 안 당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가시고요. 이 느낌. 완짜TV 하나입니다. 어딨니? Just like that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아서 뒤져주러 오는 그런 그림. 좋은 그림. Easy, easy, very easy. 뭔데? 어디 갈라고? 친구야. 친구야, 어디 갈 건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돼!
제압되었습니다.
아!
아, 안 돼!
다이브 까자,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왜 자꾸 죽어? 이 베개, 영덕 베개 같은 새끼야. 아, 이거 조졌는데? 다 밀어야 돼, 잡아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밀어, 다 죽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빨리 밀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포블, 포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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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먹어야 돼. 누가 이기나? 아, 우리가 이기겠다.
잡아버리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, 피해, 피해, 피해! 피해! 피해!
적을
우와, 씨발, 뒤진 줄 알았다. 뭐야, 이 새끼.
생존
<laughs> 응, 개꿀. 아, 이번 판도 no death 하나? 파멸적인 no death? 이거 투시에 가야 되겠다. 파멸적인 no death로 가자. 우와, 야, 씨발, 뭐야? <laughs> 와, 개 놀랐네. 진짜. 아니, 씨발, 뭐 옆에 뭐가 날라가. 어? 됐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앙기 모지지. 자, 안 죽습니다. 죽습니다. 좋냐?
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
레벨업. 앙기 모지. 씨발. 안 죽을 수 있었는데.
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씨발, 레벨업해서 안 죽을 수 있었는데.
마무리.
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.
아. 파멸적인 반등. 반등 잡았어요. 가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뒤지시고요. 좋아요. 이게 정글이란 게 어렵지가 않아요. 상대 동선 보이면 내가 만약 걔를 이겨 가는 거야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시합 에바 아니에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너무 건방진 거 아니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건방진 거 아니냐고! 안돼 안돼, 도와줘 안돼, 도와줘 안돼! 네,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. 오지마! 개새끼! 오케이. 오, 이거 방탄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